Let's go.
휴, 제가 오늘은 밥을 먹고 왔죠? 왜 먼저 밥을 먹었냐? 롤을 하기 위해서 분명 약간 그거였거든요. 방송 키기 전에 아, 뭐 별거 있나, 아, 뭐 별거 있나, 뭐 별거 있겠나, 뭐 아, 또 막 그냥 시작하면 하는 거지 막 이랬는데 막상 이제 방송 키고 롤 할 생각하니까 갑자기 손이 들들들들들들. 아, 다 나가주세요. 무슨 준비요? 나 여러분이랑 안 할 건데. <laughs> 여러분이랑 하면 여러분 레벨대로 잡힌단 말이야. 어? 나랑 할 거면 아이디를, 아니, 레벨을 낮춰와. 아니요? 안 들고 와도 돼요. 나 야생에 한번 놓여져야 봐야 될 것 같아요. 야생에. 뭔 말인지 아세요? <laughs> 나 여러분 없이도 살 수 있는 법을 배워야 돼. 아, 나 여러분 없이 <laughs> 살 수 없는데. 그래도 해야지. 네, 여러분 없이 살 수 없지만 살아볼게. 이번에 좀 살아보려고. 그래, 혼자 살 줄도 알아야지. <laughs> 응애, 그냥 응애로 살까? 아, 제가 일단 모르겠고요. 제가 친구한테, 그 잘하는 친구 있다 했잖아요. 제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그냥 지든 이기든 욕을 먹든 칭찬을 받든 말든 그냥 박치기 하라 했거든요. 그래, 자, 일단 답답하면 여러분의 몫이겠으니 난 머리 박치기 할게. 내 알바야. 내 알바야. 오, 아, 오, 벌써부터 심장이 뛴다. 아, 안 잡히네. 다음에 할까요? 아, 안 잡히는 것 같은데 다음에 할까? 깔아라 했는데 잡혀버렸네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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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나 뭐야? 뭐야? 이제 바로 잡히네? 생각해보니 이거 설정해놔서 바로 되구나. 나 죽을게. 제가 실제 사람이랑은 안 해봤거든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실제 사람이랑은 미니언 먹는 거 안 해봤어. 내 예상 10분에 한 30개 먹을라나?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당신 참 교묘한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상남자네, 이 자식. 이 자식 내 상남자야, 그냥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.
아, 못 먹었다! 그럴 수 있지.
전형적인 속임수군요. 다음은 어딘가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르블랑 뭐야 뭐야.
침착하게.
인정 뭐야, 나 뭐야, 나 누구야, 나 누구야! 내 안에서 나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당신 참 교묘한데?
아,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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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모른다, 아무무야. 난 모른다, 아무무야. 난 모른다, 난 모른다. 어, 나 큰일 났다. 여 안에서 먹는 연습은 안 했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포탑 안에서 먹는 건 모른다.
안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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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아, 좀만 참을걸. 아, 저마 돌고 싸울걸. 저마 돌고 싸웠으면 이기는 건데. W로 돌아갈라 했는데 기절당했어. 어, 뭐야, 사일러스랑 미니언 차이 얼마 안 나.
수 없을 거예요. 하겠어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미니언 차이나 한 개? 빨리 가서 먹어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! 안에서 못 먹는데, 잘.
당신 참 교묘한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됐다. 아휴, 아휴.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.
와봐, 와봐. 와봐, 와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 이러면 안 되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를 팔이 이렇게 길다고?
더블
나 팔이 이렇게 긴지 몰랐어.
학살 중입니다.
미안, 협곡 처음이야. 잘못했어. <laughs> 아, 따고 싶었지?
내가 거짓말을 했어.
어? 아, <laughs> 미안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난 물음표 찍었어.
침착하라고 소환사.
미드 차이 외치는 거 아니냐고요? 외쳐도 상관없지. 뭐 어차피 난 꿀릴 게 없는걸? <laughs> 잘하는 사람이었으면 꿀렸을 듯. 아!
학살 중입니다.
와! 이렇게 세다고? 아, 근데 6킬이긴 하네. 큰일 났어. 이러면 나 힘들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근데 로밍 타이밍을 모르는데? 언제 가는 건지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말했긴 한데. 뭐지? <laughs> 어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방금 공포였는데. 지금 중간에 있을 때 집 가. 얼마 안 죽었어. 안 보다가 내가 죽었을 때만 보는 거 아니야?
적을
아, 톰 아직 포탑 안 부쉈는데? 나보고 가라는 건가? 뭐지? 아하. 옛날에는 무조건 포탑 부서져야 그거였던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난리 나는데? 응, 난 푸시할 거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, 안 할 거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포탑 다 빠지잖아, 얘들아.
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들아, 한타 할 거면 신호는 줘야 돼. 미니언 밀어야 된다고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double kill.
난
Double kill.
봤어? 봤냐고. <laughs> 하지만 손가락에 익숙하지가 않네. 꼬인다. 나 어디 가야 되지? 그리고 저기 싸울 때 푸시해도 되나? 아, 합류해야 될 것 같기도. 얘들아, 왜 나 없을 때만 싸우는 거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나 없을 때만. 어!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.
어, 하하하, 우하, 우, 우, 하하, 우, 하하. <laughs> 살았다. 아, 3이라 딸 수 있었는데. 근데 그거 그렇게 했으면은 사일러스한테 죽어서 참았다.
결국 속임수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참 교묘하네.
적 더블 킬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빼, 안 가는 게 낫겠다. 아까처럼 무리할 바에
침착.
200 골드를 줘선 안 돼!
전장의 지배자.
전형적인 속임수.
왜 뭔데, 뭐 있는데, 뭐 있는데, 뭔데, 뭔데, 어어어어어. 알았어, 알았어.
다음은 어딘가요?
책? 무슨 책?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.
책이 뭐죠? 매자이?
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?
아, 이거 여기서 싸우면은 탑 밀텐데, 렌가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결국 다 속임수죠.
아, 갔어. 아, 근데 또 내가 한타에 빠지면 안 된단 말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
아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애매해. 내가 한타 빠지기에 애매한데. 근데 그렇다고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미니언 박힌 걸 없애주러 가는 애가 없어. <laughs> 나보고 어쩌라고! 우리 팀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정? 아, 근데 이러잖아, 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냥 싸움에 끼지를 말까?
학살 중입니다.
아, 근데 또 안 끼면은, 아, 몰라, 몰라. 이기겠지. 그걸 이제 보냐, 얘들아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유, 답답해. 내가 계속 계속 핑 찍었는데, 렌가 쪽.
확실한
아유, 이것들. 내가 하지.
침착하라고 소용없어요.
내가 하면 되지 않나, 그러면? 내가 그냥 싸우면 안 끄고, 내가 막는 거야. 아, 아, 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, 이, 이런 식으로 렌가한테 계속 운영당하면 우리 팀 진다고. 나 몰라, 나 안 해, 안 해.
전형적인 속임수예요.
얘들아! 딜 가능한 게 나밖에 없대, 렌가. 티모랑. 집이나 막을게, 얘들아. 열심히 해. 어머? 어머나?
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?
어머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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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하필 스키 다 썼을 때? 전혀 쓸 필요 없었죠, 근데? <laughs>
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어요.
아이, 다 알고 있죠. 다 딱 그 타이밍, 그냥, 사실 몰랐고. 아, 집 터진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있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이거 집 벗어나기 무서운데? 이거 렌가 때문에 못 벗어나. 렌가 얘 미드에 있긴 하네. 나도 좀 밀어야 되는데. 아, 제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제발. 으아.
제압되었습니다.
그 마음을 아십니까? 눈앞에서 포탑이 두 번이나 박살이 나는 미니언에게.
제압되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하, 렌가, 하. 근데 그래도 내가 계속 막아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? <laughs> 내가 안 막았으면 이미 우리 집 다 터졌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, 이렇게 계속 밀어놔야겠다. 지금 한타에 렌가가 또 안 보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렌가 여기 있다. 안 오네.
결국 속일 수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어? 으이? 으이? <laughs> 그냥 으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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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 내가 렌가 막았는데 맞지? 솔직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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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직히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생중입니다.
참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장로는 같이 해야 되는데. 아니 한 판이 이렇게 길 줄 몰랐지. 으악. 뭐 금방 탈탈 털리고 끝날 줄 알았지. <laughs> 나 풀템이야. 어, 끝났다. 우후. 끝났다. 이겼다. 어때? 나 첫 판 이겼어. 처음에 조금 거시기 했는데 어때? 나 가출해서 잘 살았지. 이거는 아무무였나 쓰레쉬였나 나보고 뭐 알려줬지 않나? 나 몰라서. 그래도 기억 안 난다. 그래도 아무무가 도와줬으니 미드. 와, 어떻게 딱 하기 싫은 세 명 있냐? <laughs> 어? 딱 하기 싫은 세 명인데. 나 얘가 비싸지 않을까?
그럼요. 옛날에 해봤을 때도 킬, 미니언 대신 킬 이런 마인드. 오, 나 A야. 오, 쉣! 딜은 낮아. 하긴 근데 참여를 안 했긴 해. 나 거의 렌가만 죽였을걸? <laughs> 나 사이온이 너무 웃겨. 그는 진정한 탑이었어.